알렉산더 그레이엄 벨. 1847년 3월 3일에서 1922년 8월 2일. 영국 태생의 미국 과학자, 발명가. 자석식 전화기의 특허를 받아 1877년 벨 전화 회사를 설립하였으며 이 발명으로 받은 볼타상을 기금으로 볼타 연구소를 창설하여 농아교육에 전력하였다. 그 밖에 광선 전화의 연구 외 여러 방면의 업적을 남겼다. 1847년 영국 스코틀랜드의 에든버러에서 태어났다. 에든버러 대학교를 나온 뒤 런던 대학교에서 의학을 연구하였다. 헬름홀츠의 음향학 연구에 뜻을 두고 1870년 아버지 A. M. 벨과 함께 캐나다로 건너갔다. 1871년 미국으로 이주한 뒤 음성의 메커니즘에 흥미를 느끼다가 전기통신을 연구하게 되었다. 화술 교육가인 아버지를 이어 보스턴에서 농아학교를 경영하였으며 1873년부터는 보스턴 대학교의 음성생리학 교수가 되었다. 1876년 자석식 전화기의 특허를 받았는데 이 전화기는 송수화기가 모두 전자석의 그 근처에 있는 엷은 철판을 진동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으로 음성이 진동판을 진동시키면 유도전류에 의하여 수화기 끝에서 음성이 재생된다. 이를 토대로 1877년 벨 전화회사를 설립하였으며 또 전화기 발명으로 받은 볼타상을 기금으로 볼타 연구소를 창설하여 농아교육에 힘썼다. 그 밖에 1880년 광선 전화의 연구, 1887년 축음기의 개량, 비행기의 연구, 사이언스지의 창간 등 여러 방면의 업적을 남겼으며 1882년 미국에 귀화하였다. 한편 종전까지 벨이 전화 발명자로 알려졌으나 최초의 발명자는 이탈리아의 발명가 안토니오 무치이다. 무치가 자석식 전화기를 발명한 뒤 특허를 내기 위하여 웨스턴 유니언 전신회사와 의논하는 동안 설계도와 전화기 모델을 잃어버렸고 이후 벨이 무치가 발명한 것과 비슷한 전화기로 특허를 취득한 것으로 알려졌다. 무치는 소송을 제기하였으나 패소하였다. 2002년 6월 미국 의회는 무치를 전화 발명자로 공식 인정하였다.